이것은 딸기입니다. 다르지만 똑같은 딸기입니다. 이것은 포도입니다. 다르지만 똑같은 포도입니다. 이것은 공입니다. 다르지만 똑같은 공입니다. 이것은 음향전자기기입니다. 다르지만 똑같은 음향전자기기입니다. 이것은 다양한 사람들의 헤어스타일입니다. 머리가 긴 금발, 검은 단발, 검은 긴 파마를 한 사람이 있습니다. 여기에 다양한 모습의 사람들이 있습니다. 안경을 안 쓴 사람, 쓴 사람, 선글라스를 낀 사람이 있습니다. 이것은 각자 다른 피부색을 가진 사람들의 손입니다. 여기에 어린아이부터 할아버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 다양한 직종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 휠체어를 탄 사람, 안내견의 도움을 받는 사람, 수어를 통해 소통하는 사람, 보조기기의 도움을 받는 사람 등이 있습니다. 이처럼 우리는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우리는 다 같은 동등한 사람입니다. 피부색, 직업, 연령, 장애 또한 우리가 가지는 다양한 모습 중 하나입니다. 우리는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똑같은 사람입니다.